네, 안녕하십니까. 김유희 교수입니다. 네, 오늘은 이어서 어, 제이십 번, 자, 이백사십사 쪽 이십 번부터 어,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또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이제 노래는 다 외우셨죠? 자산의 증가는 왼쪽의 차변에, 부채 자본 증가는 오른쪽 대변에, 비용은 차변에, 수익은 대변에, 차변 대변 분개는 거래의 팔 요소. 자, 이십 번 재무상태표에 직접적으로 나타나지 않는 계정은 무엇인가 그랬어요. 자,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첫째, 자기주식 처분이 나타납니다. 감자차익 나타나요. 선급비용까지 나타나는데 유형자산 처분이익은 안 나타납니다. 어디에 나타나요? 이것은 손익계산서에 나타납니다. 손익계산서에 나타나요. 네. 자, 이십일 번. 다음 중 재무상태표의 자산 분류상 올바른 항목으로 짝지어진 것은, 자, 뭐가 틀렸는지 보겠어요. 일. 유동자산은 단기 투자자산 맞죠? 근데 투자자산은 임차보증금. 유동자산은 단기 투자자산은 맞는데 임차보증금? 임차, 임차할 때 보증금. 여러분들 이거 투자자산입니까? 임대보증금이 맞지요? 자, 우선 뭐냐면은 곧, 에, 우리가 밑에 그 주석을 보시면 임차보증금입니다. 임차보증금, 요것은 기타 비유동자산이다 그랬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투자 이 번이 왜 틀렸냐 했더니 보십시오. 어, 올바로 찍어주면 투자자산 장기대금 맞고 유형자산은 건설 중인 자산 맞습니다. 그래서 건설 중인 자산은 유형자산에 속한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건설 중인 뭐는 이제 건설 중인 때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예, 기억 하나 합시다. 여러분 건축물, 예, 내가 지난번에 한번 앞에서 설명드렸는데 건물, 건축물은 어떤 거예요? 집을 짓고 있는 거예요? 집을 다 지은 거예요? 건물 다 지은 거예요? 그러면 건물하고 건축이에요. 나눠진 합성어입니다. 자, 건축은 뭐예요? 건물은 완공된 거. 완공, 완성. 건축은 미완성. 아이엔지. 예. 요것을 우리는 뭐라 그래? 건축하고 있는 걸 건설 계정 과목이 건설 중인 자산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러면 건축이라 가지고 왜 건설 중인 자산이라 했냐? 예, 건물만 짓는 게 아니죠. 다리도 놓고, 다리는 건, 또 어, 도로도 나, 놓고, 도로를 건축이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아, 배도 배는 만드는데 뭐 한 달에 똑딱 만들 수 없잖아요. 일 년, 이 년 걸려서 만들잖아요. 그럴 때는 뭐예요? 건설 중인 자산이라 이렇게 쓴 겁니다. 예, 예, 한 예를 들어서 자, 삼 번 투자자산, 투자와 부동산, 예, 기타 비유동자산, 지분법 적용 투식, 이것은 뭐예요? 투자자산이죠. 어, 그래서 틀렸네요. 기타 비유동자산 아니고. 사 번 유동자산은 선급비용, 예, 투자자산은 장기미수금, 이거는 기타 비유동자산이다. 주석에 해설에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답은 이 번 이렇게 됐고요. 이 번. 자, 이십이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중 포괄손익계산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어요. 포괄손익계산서. 일정한 기간 동안 경영성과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준다. 이 번 수익과 비용은 순액이 아니에요. 뭘로 한다? 이 번이 틀렸네요. 총액으로 표시한다. 그걸 총액 표시 또는 총액 주의라 그러는데, 이건 뭐 표시나 주의나 같은 말인데 꼭 주의라고 그래야 돼. 나는 공산주의 닮아가지고 주의란 말 싫어하는데, 이 뭐 그러니까 뭐 원칙이란 말인데 총액 원칙, 표시 원칙, 그럼 뭐 표시라고 해도 좋은데 뭐 꼭 주의 이렇게 해서 무슨 사상처럼 생각하는데, 이거 다 저기 일본의 잔재입니다. 일본 사람들한테 그 일본 사람들이 저렇게 써놓은 회계의 잔재예요. 예, 그래서 난 주의란 말을 별로 어, 안 좋아해요. 음. 자, 여러분도 뭐 총액주의 이런 말 쓰지 말고 총액 표시로 좀 써서 우리말로 순화시켜주는 게 좋겠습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삼 번 판매비와 관리비는 당해 비용을 표시하는 적절한 과목으로 구분하여 표시하거나 일괄 표시할 수 있다. 맞습니다. 영업손익은 영업이익과 영업손실을 우린 영업손익이라고 합니다. 매출 총이익 또는 총손실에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서 산출한다. 맞죠? 예. 예, 매출 총이익에서 판매비 관리 빼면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자, 이십이 번 답은 이 번이라고 그랬죠. 그럼 이십삼 번을 보겠습니다. 이십삼 번. 포괄 손익계산서를 작성할 때 일반적으로 따라야 할 기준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발생 주의, 발생주의, 에, 발생의 원칙인데, 좋아요. 수익비용의 대응. 그 다음에 순액주의는 아니에요. 순액주의는 이제 대신 총액 표시, 총액주의가 들어가는데 답은 삼 번입니다. 틀린 거고. 사 번 볼까요? 수익비용 항목이 구분 표시, 그건 구분 표시 맞고요. 그래서 에, 뭐 우리가 이제 총액 표시, 순액 표시, 그 다음에 이제 발생주의, 실현주의 이렇게 해서 뭐 번역을 그렇게 꼭 해야 되나. 그냥 넘어갑시다. 제가 실력이 딸려서. 자, 이십사 번. 재무상태표와 포괄손익계산 작성 기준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틀린 것은 일. 자산 부채는 유동, 비유동으로 구분하여 표시하고 유동성이 높은 것, 유동성이 많은 것, 높은 것 같은 말입니다. 이것부터 배열한다. 좋습니다. 자본은 자본활동과 손익활동에서 발생한 잉여금을 구분하여 표시한다. 잉여금, 손익활동에서 구분하여 표시한다. 삼 번 포괄손익계산서의 수익은 원칙적으로 실현주의에 의하여 인식한다. 맞습니다. 근데 사 번 보실까요? 사 번이 정답인데 포괄손익계산서 비용은 관련된 수익을 인식하였을 때 비용으로 인식한다. 수익을 인식할 때 수익은 실현주의고 비용은 어떻게 돼요? 발생할 때. 그래서 발생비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종, 에, 그 비용은 이제 발생할 때니까 단기 비용으로 처리한다는 그런 음, 것이 예, 되죠. 이십오 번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번. <clears throat> 기업회계 기준에 의한 손익계산서의 작성 기준 중 틀린 것은 일. 모든 수익과 비용은 그것이 발생한 기간에 정당하게 배분되도록 처리해야 한다. 이걸 수익비용 대응입니다. 맞죠? 그 다음 이 번 수익과 비용은 총액의 기재함을 기입함을 원칙으로 한다. 총액주의 또는 총액 표시. 삼. 수익은 실현 시기를 기준으로 계산한다. 이걸 실현주의라고 그러죠. 사. 미실현 수익은 단기 손익 계산에 산입함을 원칙으로 한다. 미실현 것은 실현주의에서 미실현 수익은 제외하는 걸 원칙으로 한다. 사 번. 자, 이십육 번. 자, 다음 페이지 예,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에 기업회계 기준에 의한 포괄손익계산서 작성 기준으로 틀린 것은 그랬어요. 모든 수익과 비용은 그것이 발생한 기간부터 정당하게 배분되도록 처리한다. 수익비용 대응. 이 번 수익과 비용은 직접 상계 아닌 게 아니라 총액 표시입니다. 총액 표시함으로써 전부 또는 일부를 제외할 수 있다 그랬는데 그 틀린 말이고, 총액 표시함으로써 제외하면 안 되죠. 전부를 제외하거나 일부를 제외할 수 없습니다. 전체 다 써야 됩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읽겠습니다. 수익은 실현시기를 기준으로 한다. 실현주의라. 수익과 비용은 발생 원천에 따라 분류하고 각 수익 항목과 이에 관련되는 비용 항목을 대응 표시한다. 이게 발생주의와 에, 손익 비용의 대응 두 가지를 같이 이제 설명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 기업회계, 현행 기업회계 기준에서 포괄 손익계산 작성 기준으로 올바른 것은 포괄 손익계산서 일 번 수익과 비용은 순액이 아니고 총액에 의해서 기반 원칙을 한다 그랬어요. 틀렸고, 포괄 손익계산서상 영업손익은 매출에서 매출원가를 차감하는 것이 아니고 매출 총손익은 매출에서 매출원가를 하면 매출 총이익이 나오나 총손실이 나올 거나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예, 답은 이제 이 번도 틀렸고, 삼 번 포괄 손익계산서상 매출액은 매출액에서 매출 할인, 매출 환입, 매출 에누리를 차감한 금액이다 그랬어요. 이걸 우리는 뭐라면 직접 빼기 때문에 직접 차감법이다 그랬어요. 사. 포괄 손익계산서 매출원가는 기초상품 재고에서 당기순 매입액을 가산한 금액에서 기말상품 재고액을 차감한 금액이다 그랬어요. 답은 삼 번이 이제 맞은 거고, 요것은 사 번은 이제 가산한 금액이 아니고 기말상품 재고액은 빼야 돼요. 그래서 기초상품 재고액 플러스 당기순 매입액 마이너스 기말상품 재고액 이런 뜻이거든요. 예. 자, 이십팔 번을 볼까요? 이십팔 번. 다음 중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에 관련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일. 재무상태표는 일정한 시점에서 기업의 자금조달 원천인 부채와 자본 규모를 알 수 있다. 예, 맞습니다. 일정한 시점에서. 이 번 재무상태표에서 이익잉여금이 매년 누적될수록 주주의 몫인 자본은 커지죠. 나중에 그걸 예, 무상배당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주식배당이라고 해서 무상배당 또는 주식배당으로 해서 예, 배당하는 겁니다. 금전배당 말고요. 예, 이렇게 해서 아, 금전배당도 커지고 또 주식배당도 할 수 있고, 예, 이렇게 주주들한테 해서 주주의 몫은 점점 커지게 되겠습니다. 자, 삼 번 포괄손익계산서는 현금으로 지급되지 않는 사항은 보고하지 않는다. 아, 모두 보고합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삼 번 네, 틀렸습니다. 사 번 읽겠습니다. 수익을 창출하기 희생된 대가를 비용이라 한다. 예, 뭐 맞는 얘기고. 자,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이십구 번.
이십구 번에 이익잉여금에 속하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이익준비금, 기타 법정적립금, 주식발행초과금, 임의적립금. 삼 번은 주식발행초과금이죠. 이것은 어디에 들어가요? 자본잉여금에 들어갑니다. 잉여금이 아니죠. 네, 자본잉여금에 들어갑니다. 사, 삼십 번. 다음 중 잉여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똑같으네. 이, 이 우회하고 답이 정답이 똑같아요. 근데 보기가 좀 다른 거 빼놓고는 이익준비금, 임의적립금, 재무구조개선적립금, 주식발행초과금. 예, 사 번 주식발행초과금 사 번이죠. 이건 자본잉여금에 들어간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계속 같은 문제 지금 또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문제를 자꾸 풀다 보면 같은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조그만 변형해서. 예, 그러니까 그게 바로 이제 여러분이 실력이 들어가는 거죠. 항상 실력이 늘게. 자, 삼십일 번. 이익잉여금이 처분계산서에서 나타나지 않는 항목은 이익준비금 나타나죠. 자, 임의적립금, 주식배당. 예. 근데 자본잉여금은 아까 자본잉여금인데 자본잉여금은 어떤 것이 있느냐? 나타나지 않죠. 이익잉여금에서는 자본잉여금이 나타나. 자본잉여금 한번 정리할까요? 그래서 자본, 자, 주식발행초과금, 자본잉여금은 주식발행초과금, 자, 주식발행 초과금, 이제 감자 차익. 예, 요건 자본을 줄일 때 이제 주식 발행을 이제 할증 발행할 때 주식 발행 초과금이 나오고, 요것은 이제 자본금을 줄이는 건 감자라 그럽니다. 그럴 때 이익이 생기는 겁니다. 그 차익이 조금 생기는데 요것을 감자 차익이라 그래요. 그리고 자기 주식을 팔았을 때 그 자기 주식 처분 이익, 이런 것을 우리는 자본잉여금이란다. 꼭 알아두십시오. 이제 다음 삼십이 번. 다음 중 이익잉여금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기타 법정 적립금, 이익준비금, 임의적립금 삼 번, 사 번 감자차익. 여기서 나왔죠? 감자차익. 사 번. 이렇게 사 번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한 페이지 넘기셔서 삼십삼 번을 보겠습니다. 결손금의 처리 항목 중 마지막으로 이입되는 넘어가나 잉여금은 뭐냐? 일. 감자차익, 이. 감채적립금, 삼 번 이익준비금, 사, 사업확장 적립금. 여러분들 이걸 보면 이 제일 밑에서부터 요거 이제 뭐냐면은 제일 위에가 이제 자본금이 있고요. 그 밑에가 이제 자본잉여금이 있고 이익잉여금이 있습니다. 이익잉여금에서 제일 여기 이제 소극적 적립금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제일 먼저, 아니 물론 이제 정기월잉여금이 있으니까 그걸 먼저 제일 먼저 결손금에서 처리하고, 그래도 이제 부족하면은 이제 예, 여러분들 그 소극적 적립금부터 쓰고요. 그래도 부족하면 적극적 적립금 쓰고, 그래도 부족하면 이제 법정 적립금, 기타 법정 적립금 또는 이제 이익준비금. 그래도 부족하면 자본잉여금. 마지막에 이제 자본금까지 손을 대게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입된 것이 이제 감자차익이 자본잉여금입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답은 일 번이 해당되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요거 보존할 때는 거꾸로 한다는 거. 밑에서부터 쭉쭉쭉쭉 이렇게 밑에 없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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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 자본금이 제일 위에 있거든요. 착착착착착 이렇게 해서 어, 이입, 이입 이제 결손금으로 이렇게 옮긴다. 이걸 이입이라 그럽니다. 삼십사 번 보시겠습니다. 삼십사 번. 기업의 기준상 결손금 처리 순서가 맞는 것은 그랬어요. 제일 먼저 결손금 남으면 내가 임의적립금이라고 그랬죠. 임의적립금 중에서는 무슨 얘기? 소극적 적립금, 두 번째 적극적 적립금 이렇게 나온 것도 기억해 놓으세요. 이 번 기타 법정 적립금, 그 다음에 쓰고, 그 다음에 이익준비금, 그 다음에 자본잉여금. 그러니까 답은 일 번이네요. 예. 자, 삼십오 번. 여러분 삼십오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기업의 기준상 결손금 처리 순서로 옳은 것은 일. 일, 이건 똑같으네. 임의적립금, 기타 법정적립금, 이익준비금, 자본준비금. 그러니까 일 번이 정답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은 뭐냐면은 임의적립금 중에서 하나 설명할 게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 문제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임의적립금이 있어요. 임의적립금. 제일 먼저 쓰겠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니, 잠깐만요. 여기서 밑으로 쓰겠습니다. 임의 적립금에는 여기는 이제 밑에는 소극적 적립금이 있고 위에는 적극적 적립금이 있습니다. 자, 그럼 임의적립금 이제 이거, 이걸, 이것도 이제 여기서부터 쓰고 먼저 이거 쓰고. 근데 임의적립금 중에서 이제 뭐냐면은 기타 법정 적립금이 있고, 요거 소진되면은 이제 거기 나오는 이익준비금을 소진하겠어요. 이익준비금을 써버리고요. 그러고 나서 또 그대로 뭐냐면 자본 준비금을, 아니 자본 잉여금이죠. 자본 잉여금을 쓰게 되는데, 여기도 순서가 요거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 요거 하고, 요거 하고, 또 순서가 요렇게, 요렇게 이제 순서로 밑에서부터 올라간다. 이거 꼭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뭘 말씀드리고 싶으냐면, 우리가 음, 임의적립금에는 뭐가 있느냐? 재무구조 개선 적립금이 있어요. 이제 요거 설명드리고 싶어요. 재무구조 개선 적립금이 있습니다. 여기 어떤 책을 보면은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이제 어떤 거냐면, 재무구조 개선 적립금은 이게 유가증권의 발행 및 공시에 관한 규정이 있어요. 유가증권의 발행 및 공시에 관한 규정이 있습니다. 요, 이, 이, 이 규정 때문에 재무구조 개선 적립금이 뭐에 들어갔냐면 기타 법정 적립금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법이 개정되면서 요 기타 유가증권 이것이 관련한 규정에서 재무구조 개선 적립금이 삭제가 됐어요. 삭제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뭘로 됐냐? 이제는 임의정, 법정 적립금에서 떨어져 가지고 이제 여기 재무구조 개선 적립금, 임의적립금, 법정 적립금이 있다가 임의적립금으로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소위 말한 대로 이제 적극적 적립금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익주, 그 다음 기타 법정 적립금에서 또 새로 들어온 게 있어요. 왜냐하면 책들이 여러분한테 이거 설명한 이유가 있어요. 책들이 말이죠. 막 옛날 그걸 그대로 베껴놓은, 공부를 안 하고 그대로 베껴놓은, 인터넷만 들어가도 그냥 다 할 텐데 말이죠. 여러분 인터넷 나와요. 선물거래 책임준비금 있어요. 선물거래 책임준비금이 있어요. 요 선물거래 책임준비금이 기타 법정 적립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어디 가냐면 규정이냐면은 선물, 선물거래법, 주식 있잖아요. 주식을, 주식 중에서 선물거래법이 있거든요. 어, 증권거래법 말고요. 선물거래법이 있어요. 예, 주식을 먼저 이렇게 거래하는 그 선물거래법에 의하면 선물거래 책임준비금을 설정하게 돼 있다. 그런데 이 증권회사들이 선물거래 준비금을 이 설정을 안 하고 있어서 어느 신문에서 보니까 아, 그 소위 말하는 비판을 가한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기타 법정 적립금에 선물거래 책임준비금 하나 있지 재무구조 개선 적립금은 기타 법정 적립금이 아니라는 거죠. 혹시 그런 책이 있어요. 내가 얼마 전에 어느 책을 하나 보니까 슬쩍 보니까 이게, 이게가 여기 들어있더라고요. 참 나쁜 사람들이에요. 법이 바뀐지도 모르고 남의 책 뺏기기만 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좀 한 번만 인터넷 뒤지든지 그러면 알 텐데 참 신기한 사람들 많아요.
세상을요, 너무 쉽게 살려고 해요. 남의 책이나 뺏기고 말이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뺏기는 거 좋아요. 어, 좋은 건 뺏겨야죠. 뺏기는 거 좋은데 다 뺏기면 안 되죠. 그 다음에 공부를 확인을 해야죠. 확인을. 확인을 안 해요. 귀찮아서. 아니에요. 몰라서. 예? 공부 안 하면 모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익준비금, 자본잉여금 이런 것이 있다. 삼십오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육 번. 자, 삼십육 번. 다음은 기업회계 기준서 중의 기, 중간 재무제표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그랬어요. 일. 누적기간 중 회계연도 개시일부터 당해 기간, 중간기간의 종료일까지 기간을 말한다. 이. 어, 이거 맞아요. 이 중간 기간은 일 회계연도 기간보다 아예 긴 기간이 아니죠. 일 년 이하죠. 그 답은 이 번이 틀렸네요. 그죠? 삼십육 번, 이 번 틀렸어요. 그 다음 계속 있습니다. 중, 삼 번 중간 재무제표는 중간 기간 또는 누적 중간 기간을 대상으로 작성하는 재무제표를 말한다. 사 번 연차 재무제표는 이 회계연도를 대상으로 작성하는 재무제표를 말한다. 문장이 다 맞는 얘기인데 이 번만 음, 좀 틀렸죠. 자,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자, 마지막 문제인가요? 네. 아, 삼십팔 번 있군요. 재무제표를 통해 제공되는 정보에 관한 설명 중 올바르지 않는 것은 일. 화폐 단위로 측정된 정보를 주로 제공한다. 물론이죠. 어, 지워버렸네. 어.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특정 기업 실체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며 산업 또는 경제 전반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다. 삼. 대부분 과거에 발생한 거래나 사건에 대한 정보를 나타낸다. 사. 추정에 의한 추정치는 포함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추정치는 포함한다. 밑에 주석에 보니, 그 해설에 보니까 포함한다고 있죠? 삼십칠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팔 번이 마지막 문제인가요? 자, 넘겨보십시오. 삼십팔 번. 다음 중 재무제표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일. 현금 흐름표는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을 구분하여 표시한다. 이것도 맞고요. 이 현금 흐름은요, 기초현금과 에, 당기현금 및 기말현금으로 구분하여 표시한다. 이것도 좀 기억해 놓으세요. 자, 이 번 손익계산서 일정한 기간 동안에 기업의 경영성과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 그래요. 맞습니다. 손익계산서는 일정한 기간 동안. 그럼 재무상태표, 형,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여러분, 이 경우 처분계산서는 제외되고 구성되면 여기서 자본 변동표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죠? 예. 그리고 주석 내용을 포함한다 그랬어요. 그 삼 번이 이제 틀린 답이 됩니다. 그럼 사 번 한번 더 읽어볼까요? 주석은 우발적 상황과 같이 재무제표에 인식되는 항목에 대한 추가 정보를 포함한다 그랬어요. 답은 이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어 하나 남았습니다. 이제 노래도 마지막으로 이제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자, 잠시 또 쉬었다가 또 우리는 계속 고잉합니다. Go go가 아니고 going, going, going concern, 계속기업이란 말이 있죠. 그래서 고잉이라 그럽니다. 개그맨들이 go go 그런 건 정확한 표현 아닙니다. 고잉이라고 그랬습니다. 계속한다. 고잉. 자, go가 아니고 고잉. 자, 고잉. 자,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